아니 웨슬리 때문에 이렇게 됐잖아요 조합이.
아니 이게 웨슬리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다시 바꿨다 하더라도
맞아. 그러니까 원인 제공을 한 게 너잖아. 어쨌든 처음에.
후회.
그대로 슈터 계속 있었으면은 우리 조합 안 망했어.
아니 이거
맞아. 네가 하얀 종이에 먹을 칠했잖아. 이미 쏟아진 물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는 법이라고.
진짜 웨슬리 픽을 잘못한 거예요.
저 다음 판 웨슬리 하려고요.
<laughs>
그래서 아니 근데 뭐 잘하면 상관없어. 잘하면.
웨슬리도 잘하는 상관없는.
그리고 아 죽냐? 와 살았다.
여기 12번 사람 누구야 대체?
<laughs>
웨슬리가 쏘아올린 공 이거.
아, <laughs> 엘몽이 억까 시작했다.
아이 씨발하니깐요. <laughs> 저 장갑 찍는 수가 있어요 지금. 계속 그러면.
아이고.
어차피 망했어요 조합. 어떻게 이겨 이걸.
아이 잘하면 이길 수 있다니까.
<laughs> 톤도 방이고 탱이도 방.
아, 나 진짜 이거
아우 렉 뭐야? 렉 뭐임?
뭐야 이건. <laughs> 이건 뭐야인데.
야, 공돈 잘하는데? <laughs>
클레어 있다 옆에.
아이고 나 죽었다. 휴톤 좀 잘하는데?
좀 느낌 있어.
슈터만 없었어도 잘 버틸 텐데.
콜퍼가 1단계네.
<laughs> 근데 애들 왜 아무도 안 구해주러 가? <laughs>
저거 어떻게 구해줘? <laughs>
아이 내가 왔는데 의?
원딜이었으면 구해줬다.
와봐.
원딜이었어도 안 올 것 같은데요?
원딜이었으면 멀리서 스킬이라도 써줄 수 있잖아요.
슈터로 원거리 스킬 있잖아요.
아, 짧잖아요. 억지 부리지 마세요!
억지 억지.
본인이 물려놓고 억지를 부리고 있어.
제가 물리고 싶어서 물렸어요? <laughs> 싸움 났으니까 가서 물린 거지?
내가 구하기 싫어서 못 구했어요?
<laughs> 아니 이거 다 웨슬리 때문이야.
내가 구하기 싫어서 못 구했냐고요? <laughs> 이거 봐!
웨슬리 웨슬리 때문이에요. 누구 때문이겠어요 이게 다.
뒤에 휴톤 간다 야.
아이, 씨발.
뭐야 못 빠졌네.
아? 죽어?
맞았는데 나 살았어.
잘했어.
엘몽님 고마워!
이상하네. 뭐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저거? 응?
뭐야? 야미.
<laughs>
<laughs> 뭐냐?
아 뭐지? 아 짧네.
팽! 안 돼요.
이게 왜 안 넘어져?
아, 씨발. 아, 씨발. 어딜! 가려고!
뭐야 끝났다.
너무하네요.
안 돼! 못 잡았다.
안돼 끝났어.
이제 답은
원딜이라 하지 마세요. 서폿이라 해주세요. 불편하네요 좀. 그리고 시드니 있는데 웨슬리 있으면 우리 딜 누가 합니까? <laughs>
<laughs>
달빛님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아까부터.
뭐요?
<laughs>
뭐요? <laughs> 나도 랜덤에서 탱커 나온 거밖에 없는데.
아까는 웨슬리 올려서 조합을 망치고 이번에 원딜 한다고 <laughs> 말해놓고 조합을 망치면 어떡해요.
이건
피터 컷? 피터 컷? 아, 뭐야? 안 죽어 저게?
<laughs>
아니 저게 안 죽는다고?
아, 나도 스플레브야 진짜.
뭐야? 뭐야, trooper가 없다. 뭐야, trooper가 막 다쳤다. 모임?
아니 에피님 원딜 한다길래 레나 픽할까 했었는데
알았어, 알았어. 그럼 다음에 내가 진짜 웨슬리 할게.
나 원딜이라고 했지 웨슬리라고 말 안 했어.
나 그냥 이도하랑 듀오함.
아이, 뭐. <laughs> 야, 호타루 이렇게 보니까 진짜 개사기캐 같아.
아, 시드니 물렸네.
<laughs> 평타로 딜하는 거 봐. <laughs> 어? 오.
거의 드니스가요.
오. 피터, 아, 피피타 있다.
여기. 얘 한 대?
호라 없어? 오, 나이스. 다 잡았어.
왜 제노사이드야?
야. <laughs>
아니 줬는데 이거 <laughs> 어떻게.
아, 편안. <laughs> 오, 나이스.
나이스. 넌 뭐에 궁을 쓰는 거야?
에바망. 어딜 감히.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아직까지 스킬 없고.
오케이.
잡았다. 내가 잡았어. 뭐야.
응, 내 거야.
잘했어.
아, 와서 치라고. 너 딜러잖아.
제 팀원님 잘하네.
탱커가.
나 순간 레벨이 높아지니까 나도 모르겠어, 그만.
어우, 이 새끼 그냥.
<laughs> Good.
안녕 빠졌어요?
잡무. <laughs> 잡무다, 이 녀석아.
시드니, 아니 드니스 콩캔이고 얘는 한 번 죽이면 된다.
야!
히카님 소통해요.
피카님 소통해요! <laughs> 피카님 소통해요!
아, 진짜.
이겼다.
내가 나 탱커 할래.
안 봤네.
야, 3탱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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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친놈들아.
아니?
왜? 뭐야? 왜?
이도하는 그렇게 빠른 반응 속도를 갖고 있지 않다고.
아, 그런가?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빠른 속도로 바꿀 수가 없어. 나 이용권 써야 돼서. 내가 다음 판에 해 이랬어.
아, 그랬어?
그랬다고?
응, 응.
나 못 들었는데?
나도 못 들었는데?
너 다음 판에 하라 했는데?
뭐야?
야, 두 명이 못 들었으면 못 들은 거 아니야?
안 봤네.
괜찮아, 자네트가 공감하면 돼.
진짜, 진짜.
어디
와, 개새끼! 휴톤이 감히 나한테 와서 핵펀치 쓴다고? 저 녀석 혼내줘야겠는데?
만만한가 봐. 휴톤을 하는 유저로서 이겨줘.
엘저 딸피.
아,
니가 공감은 된다며.
어디 갈 수가 없어. 너무
뭐 한 거야?
조준일도 켜야겠구만.
<laughs>
아, 조율도 켜져 있네? <laughs>
에피님 좀 실망. 힘이 날았다.
헐. 대박.
와, 존나 잘, 와, 멋있게 잘했는데.
와, 사거리 봐 진짜. 저 새끼는 사이퍼즈가 아니라 포트리스 하러 가야 돼.
TV 날았어요.
슈토님 지랄로, 슈토님 지랄로.
이사벨 실피.
아 지랄, 아 싫어!
아, 이게 왜.
이런 거 한번 더 빨리.
오.
개핀데 얘?
어,
아,
들어왔더니.
알았다.
아 뭐야 틀비.
새끼는 한 번 멋있으려고 7번을 안 멋있어.
<laughs> 어허, 쉣! 쉣!
아, 미안.
어이, 그 게임 하는데 흠칫할 만한 말을 하지 맙시다.
아, 미안해. 나 혼잣말인데 들렸어?
조심해줘.
<laughs>
어디야, 어디야, 어딨어, 어딨어. 내가 잡아줄게.
충으로 맞춰주고 싶다 진짜.
캐럴 저기로 가네.
미친놈 아니야 이거? 뭐야? 딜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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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한다.
내가 캐럴을 먼저 쳤는데 그 뒤로 두 명이 더 들어와가지고 백업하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리가 좀 별론데?
야, 답은
와, 이사벨 저 판정 개 좋다.
도망갈 수 있어?
이거 그냥 빠지죠.
도망은 겁쟁이 나가는 것!
오, 나이스.
가자!
우와.
눈보라 끝나면 들어가자. 눈보라 끝나면.
오케이 오케이.
보라 끝나면.
가! 가! Go! 이리 와! Go! Go! 이리 와! Go! Go! 이리 와! Go!
아이.
Go! 이리 와! Go!
기회 맞춰 누가 나왔네?
다문이 괜찮나요?
좆됨.
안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助けてください. 호잇!
피하고!
호잇! 호잇!
때리고!
후후! 존나 잘해. 야! Good. 야, 우리 타라가 잘했다.
아유, 좋아요.
그래도 우리 조합 터진 거 치곤 잘했어.
아니 씨, 아까 터진 한타 반했다. 3일콩 이겨놨다. 타라가 잘했다 이씨.
<laughs>